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종목은 바로 이 화인 베스트입니다. 자, 이 화인 베스트를 보시기 전에 최근에 또 이제 주식 검색기 관련된 무리문자들 굉장히 많이 보내 주시고 계시는데 관련 영상 보시고 나서 바로 화인 베스트를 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죠. <목소리> 영상에서 보셨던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검색기 라고 문자 보내시면 100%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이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 화인베스텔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이 화인베스텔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다시피 주가 굉장히 잘 우상향이 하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짜 이쁘게 지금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이 종목 오늘도 52주 신고가를 갱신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제 장 초반에 약12.6% 가량 상승이 나왔었는데 자 지금 보시다시피 메인들의 강한 매도세로 인해서 좀 크게 늘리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현재는 3.57% 가량 상승 중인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화인베스 같은 경우는 지금 조선 기자재주로 계속해서 모멘텀이 더해지면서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시면 아시겠지만 이 조선 섹터 중에서 이제는 선별 작업을 좀 하셔야 된다라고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 면서 대표적으로 이제 블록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을 좀 중점으로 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또 이제 조선 섹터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좀 많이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어, 조선 그리고 조선 기자재주 중에서도 아직까지 스타트하지 않은 이제 기업들을 좀잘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화인베스트를 한번 강하게 추천을 드렸었는데 자, 저는 딱 이때 7월 말에 한번 추천을 드렸습니다. 신호 왔을 때 상승 신호 왔을 때 추천을 드리면서 바로 시초까지 진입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지금 계속해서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지금 로봇 관련된 모멘텀도 슬슬슬 끼어들으려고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저는 이 화인베스트, 이 로봇 섹터 관련된 모멘텀은 좀 아직까지는 시기상조가 아닐까라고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자왜 그러냐면요 화인베스트 같은 경우 로봇 관련된 사업부도 있는 것은 확확실합니다. 하지만 이 로봇 사업부에서 아직까지 매출이 발생이 이, 되고 있지 않다라는 점을 좀 주목을 하셔야기 때문에 지금 이 로봇 섹터 지금 최근에 노봉법 관련돼가지고 모멘텀들이 있죠. 자이 모멘텀 같은 경우는 아직은 이제 반영을 하는 거는 시기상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블룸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화인베스트를 관련돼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모두에게좀 도움이 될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화인베스트를 관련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실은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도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화인베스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 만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장까지 싹다 충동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이 화인베슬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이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후재들이 많이 남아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사인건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화인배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화인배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 넣어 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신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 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 은 끝이다. 되게 이 해당 구글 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 1 0 2 7 5 7 9나파8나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